피오씨 몇 개예요?
2100개요.
2100개?
와, 뭐야?
깔끔합니다, 피오씨. 피오씨 깔끔합니다, 피오씨 역시.
이겨야죠.
각방 8,400개입니다. 8,400.
8,400개, 400까지 있으면은 2만 개 넘었어. 끝났어. 뒤졌어.
잘 먹을게요, 여러분들.
저도 잘 먹을게요.
너무 짧으면 또 근데
150킬? 150킬 어때? 150킬.
150.
피오씨가 뭐 괜찮으면.
아니 왜냐면 또 역전하는 맛이 있어야지. 왜냐면 일단 제가 생각하기엔 일단 저희 팀 마이너스만 안 간다 마인드로 저랑 이제 워크씨가 멱살을 끄집고 그냥 가야 되거든요. 오늘 성태씨 오늘 봤는데.
워크씨, 피오씨.
왜요?
몇 킬이 편합니까?
150킬?
150, 150 갑시다 그러면. 150. 150 갑시다.
든든하게 갑시다. 든든하게.
150 갑시다. 150. 예.
예.
식사 다들 하고 오셨나?
150킬?
그 맹무링 세트 준비하시고.
태연아 짜파게티 하나만. 짜파게티.
야무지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태연아 짜파게티 이따 먹을게. 이따가 태연아 이따 먹을게.
이따가 먹는다고? 형 이따가 먹으면 언제 먹는다는 거예요? 죽고 나서 먹는다는 거예요? 뭐 언제 먹는다는 거예요?
아 형 마인드가 살짝 아쉬운데?
아 죽고.
죽으면 안 되지.
예.
아니 죽고요?
아니 치킨 먹고.
아.
치킨 먹고.
야,
내가 송수감에 당신 얼굴 띄워놓고 또 띄워놓을게요, 성태씨.
치킨 먹고.
야, 뛰어놓지 마. 곧 있으면 없어진다, 캠.
3층 왔어?
왔어, 3층 왔어.
나 이거 잡았어.
나 잡았다.
옥상 사운드 하나 난데 아니야?
났어. 그 둘이 같이 댕겨. 둘이 같이 댕겨. 사장씨랑 성태 같이 댕겨.
확인.
와, 있다 있다. 나이스. 와, 너무 좋다.
놀래라.
너무 좋다.
아, 움찔거렸다. 아, 씨, 놀래라.
아, 왜 긴장을 해 갑자기 성태 씨.
쏘리.
그런 스타일. 아니 국가대표였다며.
아니 오더 안 하는 블랙워크 이거 못 막습니다.
형, 내 나만 입고 따라 다 패줄게 그냥. 스르 좀 줘봐. 스르 좀 줘봐. 스르 줘봐.
네, 친애하는 피오님 드릴게요.
오케이.
아니 여기 피오는 미니 쓰지 않나?
아, 나 스르 써.
아, 스르 써요, 스르.
나 무조건 스르.
아니 그 주인한테 짖지 말고 그 걱정해.
<laughs>
틱패드 줄까? 피오야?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나이스 쪼다이.
쪼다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늘 야무지게 채우네.
배율 남는 거 있냐? 배율?
배율? 나 없어.
피오씨 나 8배 남아.
8배 필요해.
피오씨
6배 줄게. 성태 6배 줄게.
아, 6배 필요.
야, 이 개새끼야. 주인한테 무지 말라고 개새끼야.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주인을 무지 말라고 이 개새끼야.
와도 5층.
주인님.
이거 왼쪽 한 명 따라올래? 왼쪽.
아, 예, 주인님. 가요, 금방 가요.
오케이, 나갈 거지. 나가자 이거 그냥. 차 타고.
나가자.
나가서 그냥 중앙선 가면서 오는 거 다 잡자. 아, 2번으로 가자 이거. 보급 있거든. 2번 넘어서 능선 넘어. 성태 나 이거 팀끼리 거짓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확실하게 먹는다고 얘기해줘. 나 믿고 할게.
오케이.
유미 한다면 유미 한다 말해.
그래. 오케이.
빨리 할게 그러면.
편하게 먹어, 편하게 먹어. 막 눈치 보지 마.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가지고.
아, 캐리 해줄게.
말을 못해.
왼쪽.
사운드.
기절.
나이스, 좋았다. 올라와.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기절 나이스. 라스트 하나 몰라.
라스트 오른쪽.
하나 어딘지 모른다.
저거 아래 있어. 왼쪽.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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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멀리, 멀리, 멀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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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핑 핑.
바로 차로 가봐, 형. 차로 가봐. 일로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어, 왼쪽 능선이다.
3번.
오래 있었어? 능선이야?
아, 돌 능선, 돌 능선.
능선.
아, 확인. 내가 넘겨볼게.
폭 가줄게, 폭 가줄게. 왼쪽 멀리 가줘, 형.
어, 내가 넘길게 뒤로.
가자. 뛰어, 뛰어, 뛰어.
갈게.
술탄 조심해.
확인했어.
쪽으로. 아, 내 앞에, 내 앞쪽.
확인, 확인.
내 바로 앞.
해우소면서 확인했어.
아, 나 버티는 중.
못해도 지금.
소리 확인했지? 어.
야, 바로 뛰어갈게. 무기 잡고 뛰어. 패! 찍어!
Nice.
Nice!
나이스!
Nice!
Nice!
깔끔, 깔끔,
Nice!
Nice!
깔끔, 깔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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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Nice!
빠르다.
조용하구나.
두 명. 일단 따라가 볼게. 사고냈다, 사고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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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픽트. 픽트. 가져.
기절, 기절, 기절. 라스트 2번, 라스트 2번, 라스트 2번. 하나 더.
거기 하나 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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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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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포탑 빠져봐.
나
포탑 빠져, 포탑 빠져, 포탑 빠져.
다 봐주는 중.
잡았어.
잡아, 나이스. 뒷각.
선생님들 연막, 선생님들 연막 존나 깠어요, 선생님들.
기다려, 기다려. 뒷각, 뒷각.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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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선택 알아서 와.
어, 갈게. 알았어, 가. 야, 술탄 돈다, 위에서.
못 갈랐다.
야, 빼야 돼, 빼야 돼.
수탄 들어왔는데? 머리 위에서. 왼쪽, 해우소.
해우소 확인. 나 이거 못해준다.
해우소 붙여줄게.
잡아, 잡아, 잡아줘야 돼, 해우소.
해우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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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우산에.
해우소 잡아줘야 돼. 나 죽는다, 이거.
들어가봐. 해봐.
해줘, 해줘. 나이스.
잡았어.
야, 꼭대기 쏴줘봐, 이거.
피오 쪽에 연막, 피오 쪽에 연막 쳐줘. 피오 쪽에 연막 쳐줘.
아, 폈어, 폈어, 폈어. 형, 이거 2번 쏴줘, 2번.
확인해.
2번만 쏴줘, 2번만. 나 괜찮아. 안전해, 안전해. 2번만 쏴주면 돼.
쏘고 있긴 해.
이거 차 바퀴 사는 거 체크 좀 해봐봐, 가게.
우리 픽트 있어.
내 거 터졌거든, 일단.
픽트 미라도 있어, 여기.
확인, 확인. 차부터 옮기자, 이거. 여기 있으면 차 터지거든.
쓰레기집, 쓰레기집.
아, 잠깐만. 터진다.
미라도만 좀 끌어봐.
나봐, 나봐, 나봐.
미라도만.
2번 임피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차 살렸어?
밀어 살렸어.
이거 차 타고 2번 골로 들어와.
밀어 살렸어.
여기 있으면 안 돼. 2번 골 들어가자, 2번 골.
밀어 살렸어.
위에 다 싸놨어, 일단.
밀어.
아, 피오 스타일 확인했다?
아, 이거지, 형. 깔끔하지?
깔끔하잖아.
백업만 잘하면 돼. 우리 팀 준양 뭐 맞기도
나이스 받았어.
어.
잘하네.
하나 갈비 보여?
나 연막 보인다. 아니야. 아니, 있어, 있어, 있어.
쭉가, 쭉가, 쭉가.
단차 있어, 단차 있어.
그래, 따라, 따라. 따라, 따라.
그 바로 앞에 있다.
어, 따라, 따라.
어.
내 보급에 하나? 보급에 하나?
확인. 왼쪽 뒤에 있을 거야. 보급에 둘, 보급에 둘. 내 머리 앞에
복귀자, 복귀자.
이렇게.
하나 더 빠진다. 폭 하나, 폭 하나 따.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뒤로 빼, 뒤로, 뒤로 빼, 뒤로 빼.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차 좀 올릴 사람, 차 좀 올려줄 사람.
진정하고 2번부터 봐야 돼. 2번에 사람 있어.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확인.
밖에 안 찍어도 돼. 땡긴다, 한 칸 더. 땡긴다. 나오는 거 쏴줘야 돼, 이제부터.
가져.
그냥 뛰어.
왼쪽 보이지 차소리? 쟤야. 내가 본 게. 8배 남는다.
나 이따 파밍.
밑에 끌렸어.
간다! 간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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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 조심해. 창고에서 오는 거 이제.
아까 여기서 빌드업 한 애들 생각해야겠다.
확인했어.
아, 이제 자리 잡고 치킨 먹는 게 좋아 보여요.
아, 끝라인부터 막아야 돼 이거. 자리 잡을 데가 없어.
예.
이거.
의견 내지마, 의견 내지마, 똥개야.
아니 형 선언이라니까 형은 지금.
<laughs> 아, 형 이따 밥 먹어 아직까지 괜찮아.
뭐야?
확인했어. 아, 차 나온다.
돌집도 안 보여.
내도 붙어줘봐 이거 성태형. 차 나온다 이거.
아, 오케이.
차 나오는 거 끌자 이거.
확인.
오케이. 위에서 오토바이 2번.
지금 2번? 이거 도로가로 가는 거 조심해봐. 2번.
야 여기 하나 뮤트했다 1번.
1번? 오토바이?
위에서
2번 도로가 메인 도로.
1번 1번이래. 1번 능선이래.
이거 이렇게
아, 확인. 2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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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잡아줄게 이거.
두 명 뮤트했어.
보인다?
우리가 총소리 내줄까?
아, 잡아줄게. 기절 왼쪽이.
아, 존나 아파. 아, 씨발, 나 피 감아야 돼.
왼쪽이 기절. 왼쪽 끝.
메인 도로, 메인 도로, 메인 도로,
잡았다.
도로가.
메인 도로.
도로가 둘. 성대 뛰어.
아, 이미 지나갔어, 이미 지나갔다.
안쪽으로 뛰어. 안쪽으로 뛰어.
피 좀 감고요. 피를 감아야죠.
이거 방금 스르륵 소리 하나 더 있었어 여기 능선에.
확인했어.
능선?
이거 우리 다 밀고 2번 써야 되거든? 아, 기다려봐. 서클 좀 볼게. 일단 저 파밍 좀 하러 가자. 나 싸울 준비해줘.
싸줘 이제 싸줘 거기서. 내가 왼쪽 큰 데 쳐줄게.
나이스. 바로 밀자. 바로 밀자 이거. 2번 바로 밀자.
확인.
사장씨랑 붙어봐 둘 다. 오른쪽 아래. 내 앞에.
그거 한 대.
하나 기절. 둘 기절.
이거 우리 나 위에 본다.
끝.
나 위에 본다.
따라.
위에 지금 못 빠져.
따라.
확인.
앞까지 먹으면 돼. 앞반타까지만. 너무 멀리 넘어가면 안 돼.
여기 있었거든.
아, 알았어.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더 넘어가면 안 돼. 더 넘어가면 안 돼. 이거 뒤로 한 칸 빼.
예.
어이씨, 뭐야.
딱 성태형 앞에 있었어.
뭐야?
딱 앞에.
뛰어나.
왼쪽으로 내려와. 뒤로 내려와. 뒤로 내려와.
내려갈게.
아이, 가면 안 된다니까.
아, 여기 가면 안 된다고?
어, 한 칸 더 넘어가면 안 된다고 그 말이야. 사장씨 이거 업고 와봐. 업고 와봐.
어보죠. 사장.
업고 와봐.
사장 어보죠.
뒤로 쭉 빼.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하나 한 대 한 대. 핑 한 대.
폭 날라, 폭 날라온다. 조심해. 아이고, 까비.
아유, 미친다.
괜찮아. 들어와봐. 가만있어. 일로 와.
나 이거 그냥 나도 붙을게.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내 엉덩이 뒤로 와. 엉덩이 뒤로 와. 내 엉덩이 뒤 왼쪽 뒤. 폭 거의 6개 뺐다. 뒤로 한 번 빼자 이거. 뒤로 빼야 돼 한 칸.
근데 붙긴 했어.
아, 붙었어? 그 왼쪽 봐줘봐. 사장씨 돌아와서 왼쪽 먹어줘.
내가 왼쪽 위에 그냥 위에.
같이 먹어줘. 사장씨 피 감고.
나 피 감고? 어.
아, 피 감고 올라가줘. 다 오면 갈게.
삥 까는데?
간다. 앞에 오른쪽. 엎드려 있다. 끝났어. 끝났어. 어, 다른
끝났지.
수류탄 까놨다. 이거 수류탄 내 거.
팀이 아니구나. 다음.
Nice!
나이스.
Nice! Nice!
한 칸 더부터 따라와봐. 사장씨 따라와.
예, 오케이. 따라.
이거 비행기 쪽에서 났었다.
확인했어.
표시가 2번이지, 2번.
아, 나 2번이야.
2번만 따라가. 오케이.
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머리 위에. 이거 완전 하이드.
아, 오른쪽 아래. 나이스. 바로 터치.
터치해. 얘가 라스트인 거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걔가 라이스일 거야. 뒤로 한 칸 빼야겠다. 아, 폭 제발.
푸시 안 해?
폭 제발.
아, 지금 한 번 더 눌렀다. 바로 살려, 바로 살려, 바로 살려, 바로 살려. 바로 살려야 돼.
바로 앞에 붙는데?
붙어.
바로 앞에 붙었는데?
위랑.
바로 앞에 붙었어.
어차피 붙어.
오른쪽에 붙었어. 내려가야 돼, 피오야.
싸워, 싸워, 싸워.
아, 까비.
아, 존나 아깝다.
유미가 이게 너무 공격적.
아, 가지 말라 했는데 안 가더라고.
그걸 내가 못 들었어. 그거를. 그거 내가 나만 한지 몰랐어. 미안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옥상에 차고 1층부터 먹어.
옥상에 둘.
1층부터 먹어. 1층부터 먹어. 올라가지 마.
나 피가 와야 돼.
머리. 이거 위에 밀러가자. 위에 밀러가자. 가자.
방향이.
서막 가줄게. 위에. 서막 가줄게. 올라가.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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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3번 집으로 하나 더 놨어.
방부터 클리어. 머리. 아, 뭐야? 왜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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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옥상에서 내려온다. 옥상부터 봐. 옥상부터 봐. 옥상부터 봐.
아, 뭐 보고 있어.
옥상 있어. 옥상 있어.
살려봐.
그냥 옥상에 가만히 있어. 살려.
1층 봐. 1층 계단 봐도 계단. 사장씨 방에서, 방에서. 방에서.
하고 있어.
옥상 내려와줘야 돼, 사장아.
옥상 잡으러 가자 이거.
어, 오케이. 옥상 잡으러 가자.
아, 1층 잡자. 1층, 1층, 1층.
1층 가자.
1층 있을 거야. 문 닫았다. 문 닫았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인가?
오른쪽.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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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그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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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샤브 봐도 그냥. 나이스.
아니, 아니야, 얘 아니야.
터치해줘야 돼. 옥상에 더 있다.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사프레.
아씨.
이 옥상에 있다, 옥상에 있다. 폭 간다. 없어, 엎드리면 나오다. 이거 피가 가봐. 살려봐.
얘 그냥 옥상에 엎드려 있는 거야.
살려봐, 살려봐.
이거 앞에 저기 고리 같은 팀이야.
확인했어.
쏘고 있는 거.
폭. 아.
폭 들었다. 와, 씨. 나 스택 개 높다. 터치 바로 해야지, 와서. 터치해줘야 돼. 와.
씨발.
야, 들어왔다.
야, 근데 서클이 너무 어렵다.
아니, 나 오늘 팀 킬 당해버렸노, 씨부레.
그러니까 이게 아, 미안하다, 팀 킬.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컷! 잡았어, 하나. 앞에.
아, 뭐야?
필지 어디?
내 앞에, 내 앞에. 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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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차. 폐차 개피야, 개피. 여기 핑. 어.
2층 그대로, 2층 그대로, 2층 그대로. 와, 씨, 질 뻔했다. 와.
야, 얘 왼쪽 집에 차 박혀있다.
따라, 따라. 파란 집 뒤, 파란 집 뒤.
한 마리가.
두 마리.
올라가나.
박을까? 별로야?
박지마. 잡아, 기절시켜 그냥. 잡았어. 빠져, 빠져.
이거 다, 아, 자리 좋은데.
아, 이거 빠져. 킬만 먹고 빠지면 되잖아.
킬 돼?
확킬 돼. 왜 굳이 싸워 이거를. 여기 센터도 아닌데.
형 별로야.
형 진짜 개별로야 그냥. 따라와.
아, 형 진짜 별로야 형. 그만해.
어, 그만해요. 따라 그냥.
야, 씨, 이번 가야 돼. 따라와 그냥. 어쩔 수 없다 이거.
엔딩 떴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고 따라와.
뭐야?
야, 오는데?
아우 씨.
어?
아, 조심하라니까 진짜.
아, 죄송합니다.
딱 정확하게 주황선 픽 찍어줬는데.
왕관까지 갔다, 왕관.
사장아, 근데 내가 진짜 하나 꿀팁 줘?
아, 꿀팁 뭔가요? 허니팁.
아니, 너 능선 못 쓸 거면 그냥 집에 짱 박혀 있어 그냥. 집에서 그냥 우리 팀 쪽 봐줘 그냥.
아, 예.
아, 진짜로.
오케이.
기절.
어, 버스 확인, 버스 확인.
내 앞으로. 하나 기절.
버스 하나. 둘 다 기절, 둘 다 기절.
뒤까지 조심해 오케이. 네, 저 이거 받을 수 있어요?
차 좀 살릴게.
왼쪽 끝까지? 제 양각인데 그냥 대가리 맞아가지고.
아, 근데 이거 내각에서 빼꼼 해야지만 보여.
기절. 기절이야, 기절이야.
뛰어서 해줄까? 뛸 수 있는데 왼쪽까지.
기절이야, 기절. 안 해줘도 돼, 안 해줘도 돼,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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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해줘도 돼. 안전하게 자리만 유지하자.
여기 쓰고 있나? 4번?
2번.
아, 얘네 올라갔을 수도 있어. 거기 하나
맞지?
2번 끝.
하이드 있구나.
한팀 끝, 한팀 끝. 이번에 한팀 끝이고 하이드를 내가 잡아버렸네. 미안하다.
어? 근데 너무 너무 많이 쳤다, 서클도.
아, 형 무슨 소리야. 2번 쓰면 돼 우리. 깔끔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 나온다 우리 팀.
내 앞에, 내 앞에. 내 머리. 아, 너 위험하다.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
기다려. 뒤로 빠질게 한 칸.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뒤로 넘어갔어 완전? 쭉 올라, 쭉 올라, 쭉 올라 형.
완전 넘어갔어. 누웠어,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형 뚜벅이로 뛰어, 뚜벅이로 뛰어, 뚜벅이로 뛰어 빨리.
핑해. 네 대.
기절. 나이스. 빨리 뛰어.
나 올릴게. 나도 차로 그냥.
왼쪽이 바위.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아이디 H.
바위 뒤 하나.
아이디.
맞아.
끝났어, 끝났, 끝났, 끝, 끝, 끝.
야, 수류탄 깠어, 수류탄 깠어, 수류탄 깠어.
끝났어, 끝났어. 아우, 씨, 때 못 잡았다. 2번까지 벌렸다 나.
나 파밍
이거 서쪽부터 박아야 돼. 2번부터.
좀 할게.
어우 씨.
이거랑 내가 여기 골 들어가 있을게.
3번 들어왔어.
형, 내 쪽 와서 1번을 봐줘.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뭔 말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1번이야, 1번. 1번, 1번.
내 쪽으로 와서 1번 쪽으로 와서 1번을 봐줘.
<laughs>
확인했어. 멘트 받았어.
개새끼라 그런지
가.
아우 씨.
인간의 말을 못하는.
<laughs>
그거 형 왼쪽 아래 집에서 적나라하게 나온다 형. 적나라하게 나와 거기. 아주.
4번.
내 앞에, 내 앞에. 내 머리 봐줘봐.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봐줘.
왼쪽 끝 기절.
내 머리 봐줘.
개기절, 개기절.
나이스. 왼쪽 끝에 하나.
내 앞에, 내 앞에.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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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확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디가? 페카도 뜨집 어디가?
피카도 가야지.
밑에 한 명 안 왔는데? 일단 갈게. 가야 되니까.
알았어?
성태형 안 온 거 아니야?
아, 뭐야.
잠깐만 알아.
치킨 먹고 나서 왜 저러는 거야?
자,
빨리 내려요.
뭘 가보자, 이씨야. 빨리 빨리.
그거 아니야. 빨리 와. 게임 끝이야.
거기까지 가보자.
아, 뭐야, 아, 뭐야.
한 팀 온다.
한 팀. 아유, 총 먹었다, 나. 내 앞에 둘, 셋. 다 잡아줄게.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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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바로 어디가?
계단, 계단, 계단. 어, 계단.
나 총 없어. 나 총 없어.
아, 씨발. 야, 일로 와, 일로 와.
어? 에?
총 스카나 먹어.
계단.
나이스. 하나 몰라?
라스트.
라스트 어디야?
밑에 올라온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박사장 나이스!
아니 사장아!
해줬어.
사장아 해주는 건 고마운데 씨발로마 이거 그 스피커 꺼 개새끼야.
어? 어. 아 미안해. 아, 쏘리.
사랑 사랑해.
야, 김성태 버려.
나 줄게. 차 끌고.
지금 뚜벅이 2번.
성태형 이거 내 블루차 쓴다.
안 잡혀. 알았다.
끝.
계절. 왼쪽이 기절. 왼쪽이 밀어야 돼, 이번 쪽. 다 샤킬 찍었어. 하나 더 있어, 이 팀. 2번 핑에. 한 팀 더 있어. 끝나, 한 대 끝났어. 한 팀 더 있다. 왼쪽에.
내가 깎고. 끝났다.
아니야 또 딴 팀이다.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다른 팀.
딴 팀이잖아. 민기가 올라왔나 보다.
형 쪽 하나 더.
갈 준비하다 이러면 가자, 이거. 우리 가자. 이제 슬 가면 돼.
4번 박아?
4번 박자, 이거. 포탑 벌 때 박아봐, 그냥. 포탑 벌 때 박아봐. 저 뚜벅이 보이지?
나 태워줘야 돼요.
뚜벅이 보이지, 두 명?
나 포탄 못 박아 지금.
내가 먹을 테니까 박으라고.
확인하게.
D번.
나 오빠 나 바로 뒤에 있어.
한 대.
박아.
집 2번. 2번 밀어야 돼, 2번.
두 명이었어 내가 본 거 아래.
두 대. 집 들어간다. 능선 먹으면 되겠다. 능선 먹어, 능선, 오른쪽 능선. 집 들어가서 둘 뛰었다, 집까지.
오른쪽 위에도 내려온다 지금.
응, 오른쪽 위부터 박아. 골 들어가고.
있다. 여기.
다 미라도냐?
하나 계절, 해우소.
핑에 있어. 꼭대기에.
꼭대기? 걸쳐제? 걸치네.
어 걸쳐.
아이, 진짜. 2번 기절. 아, 짜증나게 뭐해.
앞연막까지 왔어.
위에.
꼭대기도 있다.
꼭대기 기절, 꼭대기 기절. 가져, 형 가져.
킬 뺏었나?
꼭대기였나?
나 안 뺏겼어, 나 안 뺏겼어, 길. 뒷각 조심해, 뒷각.
뒤에. 위에 하나 기절kill 있어.
오른쪽 아래 가줄게, 내가 그냥.
킬 뺏겼어.
내가 뺏겼다.
나도 뺏겼다.
아, 나 죽었다.
위에서 본다.
아, 위에서.
야, 오른쪽으로 깡다.
위에서.
아이씨.
공식.
끝. 오른쪽 깡다 끝.
아이.
뭐야?
1번 있어? 1번?
사장이 또 왜 죽어?
아니야.
내 쪽으로 온다.
내가 쏴줄게.
오늘 잡았어.
하나 오는 기절.
나 이거 피오 쪽 가야 돼.
내가 피우 와도
내
피오 쪽 가서 해야 돼.
봐줄까?
쪽 올라, 내 쪽 올라.
어, 위에 해야 돼.
아, 아니. 뭔 말인지 했어.
위에 해야 돼, 형.
내 쪽에 둘, 앞에. 2번 단차. 훅 돌아왔다.
있다. 도로가 쪽 있다.
아, 오른쪽으로 해줘, 그냥. 원래 엎드렸다, 2번. 엎드려 잡아줄게.
엎드려 기절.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이거 나 앞단차까지 붙일게.
둘,
앞단차.
폭 가줄게 폭 가줄게.
앞단차에 둘. 거기 둘이야.
엄폐다 엄폐다 폭 간다. 넘긴다 폭.
오케이. 앞에 잡았어.
왼쪽에 왼쪽 봐줘. 뛰어 뛰어 뛰어.
좋다 깠다 피오야.
포탑 봐줘. 발 앞에.
이따 개피.
삥 넘겼어.
하나 기절.
나 개피야. 피감중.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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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삥 맞았어, 삥 맞았어. 잡았어.
잡았어? 확인했어. 나 뒤거 시체 먹는다. 우리 빼고
나 이거 바로 디귿자 봐줘.
5명 남았다.
사람 별로 없다. 형 삼뚝 여기 삼뚝. 성태형. 야, 셋 셋 셋 셋.
붙일게.
뛴다 뛴다 뛴다. 이번 쪽 바위로.
어디?
하나 기절. 오른쪽 바위 밀자 바위 밀자. 2번 바위 밀자.
오케이, 확인.
아, 나 집 박는 게 낫겠다 그냥. 아, 잠깐만.
그냥 박는 게 낫지 않아?
집 박는 게 나, 집 박는 게 나 차라리.
야, 내가 박을게.
집 박아 그냥.
정면으로.
정면 집 박아 정면 집.
내가 정면으로 박을게.
천천히 할게, 너가 봐주면.
2번 집 둘이야.
담장에서
내가 여기 담장 붙일게. 천천히.
왼쪽 끝 봐줄게.
그럼 내가 왼쪽 끝에 볼게.
왼쪽으로 가야 돼 성태야. 오른쪽 바위 있어. 끝바위.
봤어. 수류탄 가게.
이거 아무도 죽으면 안 돼. 이제부터 기절하면 스노우볼로 간다.
기절.
이 빨개져.
나이스 기절.
박이절이야.
살려가 내가 볼 테니까 형 왼쪽 조심해. 오른쪽 내가 볼게 이제부터.
왼쪽 보고 있어. 오카가 보고 있어.
말고 형 중앙 형 중앙.
나 왼쪽 끝에 내가 보고 있어.
형 중앙을 형이 바로 가야 돼. 내가 이거 오른쪽 뛰는 거 봐줄게.
오케이. 확인했어. 그럼 맡긴다, 표야, 거기.
맡겨줘. 만약에 내가 부르면 와줘. 부르면. 좀 위험하다 싶으면 부를게. 못 잡을 것 같으면. 연막 많이 핀다. 이거 못 잡을 수 있겠다. 형도 와줘야겠다 그냥. 형도 와주고.
확인. 나 수류탄 많아.
뛴다.
확실히
뒷박다.
오른쪽 뛰었어. 이미 뛰었어요. 다시 들어왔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1번 집에 3명이란 거야? 오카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에 셋 붙었었어. 하나 기절.
어? 그러면 이거 4대3인데? 아 3대4인데? 아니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거 말이 안 돼. 2대2대 3이야. 2대2대 3 무조건. 4번에 둘, 1번에 둘. 어디 기절이에요?
왼쪽 밖에 나왔다 살리러.
확인 하나 더.
3명이다.
뒤에서 붙는 거 하나 더. 하나 또 기절.
나이스. 나 오른쪽 각만 본다, 나는.
화면 깎기 아니? 어 뭐야 말이 혹시 말이 되나 이게? 어 내 머리 발소리 2층 오른쪽이.
이거 이 집 없다. 4번 집은 없어.
아 없어 없어.
4번 집은 없고.
내 집 하나랑 저기 워크형 집 앞에.
거기 둘, 우리.
어
이거 그러면 내가 여기 2층 한번 각 볼게.
기절. 워크형 집 기절. 아까 전에 썼던 거
1번 둘, 하나 더. 1번 하나 더.
보인다, 하나. 기다려봐. 여기 2층, 2층?
나온다. 끝났어. 내 머리 라스트.
2층, 2층, 2층?
확인. 나 쉬어볼게 그냥.
2층에 있다?
못 핀다. 오 가지 말자. 밖으로 나가자.
무리하지 말자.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나가자.
내가 여기 있을게. 1층 같은데?
1층 1층. 끝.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이걸 자기장 사.
아, 병신 같은 새끼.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사!
깔끔하다.
나이사! 나이사!
거의 10점 차이밖에 안 나겠는데, 이제?
다 따랐다, 다 따랐다, 다 따랐다.
1층 우측 뒤 우측 뒤.
라스트.
내 앞에.
트랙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Nice! Nice!
좋았다.
Nice!
아, 3인치 나쁘지 않다. 분위기 샐러드 가보자.
3년치 좋다. 저희 한 번만 미끄러지면 우리가 이겨 무조건 이거.
한번 여기까지 무조건 이겨 우리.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미끄러짐 이겨.
응.
2번. 계절. 어우, 2층. 3층 하나, 2층 하나.
자, 그만하고 나오세요, 여러분들. 아니, 피오라는 최고의 요리사가 있으면 뭐하냐. 재료가 에휴. 에휴, 씨발. 아이, 짜파게티를 어떻게 유산슬을 만들고 짜장면을 만들고 하냐. 에휴, 박사장 등신 같은 놈.
사장씨 고생했어요. 다음에 저거로 봐.
고생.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